여러분, 그 에이치모빌입니다. 그 저기 봉고 쓰리, 봉고 일 톤 차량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대우오일과 그 미션 오일 수동 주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드레인 코크를 잘 잠그고요. 후륜 오일과 대우오일은, 후륜 이제 수동, 수동 미션 오일과 대우오일은 다릅니다. 이제 이게 돌로 친 차기 때문에 조일 때 이제 연장으로 조이고도 한 번 더 이렇게 조금 튼튼하게 또 조여줄 필요가 있겠죠. 지금 이제 윤활유 주입은 이제 그 아래에서 나오고요. 이제 주입하는 장소는 조금 당겨주세요. 주입하는 장소는 이제 예, 그 윗부분에 이게 주입 플러그가 있습니다. 거기를 풀어서 넣게 되면 되죠. 지금 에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후면 이제 이게 나올 거예요. 들어가서 그 양은요, 이 부분에 들어가서 여기서 내, 나온, 저 넘칠 때까지 넣어주면 됩니다. 저 부분에 들어가서 넘칠 때, 흘러 넘칠 때까지 넣어준다. 그리고 앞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주면은 대우 오일은 다 되는 겁니다. 이제 물론 아까보다는 양이 더 많이 더 들어가겠죠. 왜냐면 에어로 들어가서 그 안에가 가득 넘칠 때 하니까 처음 올 때보다 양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이 미션 오일하고 대우 오일은 그 양이 적어서 문제가 되지 많이 넣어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터질 정도로 많이 넣으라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흘러 넘칠 때까지, 넘칠 때까지 넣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항상 이렇게 찌꺼기를 가지고도 탔기 때문에 잔유물에 대해서는 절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저렴하게 고급 제품을 갈고, 기아에는 더블로 비싸잖아요. 근데 저렴하게 갈고 또 한 삼만 킬로 정도 이렇게 타고서 다시 또 갈아주면 되잖아요. 그게 더 깨끗하게 돼요. 여기다가 약을 넣고 또 순환해서 타고 다니다가 다시 와서 또 뺀다. 이거는 처음부터 관리를 좀 잘하면 그 돈이 안 들어갈 텐데, 이 대우오일 가는 거 삼, 사만 원 때문에 씻어내는 비가 십오만 원 든다면, 아니면 십만 원 든다면, 아니면 팔만 원이 든다면 그걸 뭐하러 그걸 감행하겠어요. 차라리 사만 원에 갈고 다시 한 이, 삼만 타고 다니다가 다시 한번 갈아준다든지 그런 방법이 훨씬 효과적이죠. 지금 이렇게도 타고 다녔는데, 이거 흐르지도 않은 이렇게 타고 다녔는데 그걸 갖다가 생각해 보세요. 씻어내고자 한다는 거는 정말로 비효율적이에요. 그리고 자동 변속기 오일도 그래요. 자동 변속기 오일도 오토미션 그것도 씻어내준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우리 기계 쓰는 사람도 알잖아요. 다 되지 않는다는 거. 그걸 다 씻어내려면 한 드럼 갖고도, 오토미션 이백 리터짜리 한 드럼 갖고도 모질란다는 거. 겉으로는 맑은 오일이 나오는 것 같지만 속 안에 그득이 쌓여있는 그걸 슬러지를 어떻게 벗겨냅니까? 벗겨내는 길은 한 가지 있죠. 싸고 좋은 걸 잘 저렴하게 넣은 다음에 한 만 킬로 정도 타고 다니면서 쫙 빼버리고 다시 간, 바꾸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잖아요. 뜯어서 분해해서 씻기 전에 그 쇳가루가 계속 보풀처럼 일어나는 쇳가루를 어떻게 윤활유를 집어넣어서 기계로 한번 휙 둘렀다고 닦아낸다고 그걸 생각하는 거, 그건 사기잖아요. 그래서 저 오토미션 오일을 그렇게 안 갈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효과도 더 좋고 고객들도 만족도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참조하세요. 지금 이제 대오일이 들어가고 있고 다 들어가면 넘칩니다. 넘칠 때 저는 그만 넣고 잠글 거예요. 자, 이렇게 맑은 오일이, 이렇게 맑은 오일이 이제 점점 아래쪽으로 흐르고 있죠. 흐를 때는 적어서 흐를까요? 많아서 흐를까요? 자, 이제 잠그겠습니다. 자, 이렇게 맑기 때문에 더 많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차 나올 때보다 더 많이 그렇게 지금 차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잘 됐습니다. 이제 앞에도 들어가고 있는데요. 앞에는 어느 정도 들어가고 또 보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흘러 넘치면 다 됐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앞쪽에도 충분히 들어가고 있어요. 앞에는 이제 전륜 오일을 넣습니다. 이 차는. 자, 전륜 오일을 넣고요. 저분에 대해 고객님, 이분은 강원도에서 엔진 오일 갈러와서 한번 들어봐요. 거짓말 아니라.
대구서 왔어.
지금 온 길을, 집은 강원도인데
대구서
<laughs> 예, 그렇게 넘칠 때까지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넘칠 때까지 넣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차가 여러 대니까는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안 하고 오는 거지.
이렇게 넘치죠. 예. 아니, 그런데도 솔직히 오일 가는 데는 있잖아. 근데 그 돈 받고 그만침을 안 넣어주니까 문제지. 그, 그것 때문에 오는 거 아니야. 그 돈 받았으면 그거에 대한, 에이, 그 효과를 우리가요, 고객한테 받은 만큼 넣어주면 고객 만족해요.
못 넣어요?
근데 이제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은, 예, 지금 요거 하면 다 됩니다.
오늘은 바빠요.
이 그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닌데 이제 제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받은 만큼 넣어주고 싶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지금 나온 겁니다. 차량을 이제 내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어, 그 수동 미션 오일, 대우 오일, 수동 미션 오일, 대우 오일, 트랜스퍼 케이스라고도 하죠. 트랜스퍼 케이스, 대우 오일. 그거를 이제 다 교환한 영상을 보셨습니다. 이, 이 차는 충실하게 달릴 거고요. 마모율 제로에 속하는 오일을 넣었으니까 좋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